안녕하세요, 아라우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트카드 컵의 4장의 코트카드를 이제 처음부터 들어갈 텐데요.
음,
페이지부터 들어갈게요.
네.
물, 컵이 물이죠.
물. 네네.
네. 그래서 물에 이제 컵 코트카드에는 항상 물이 있죠.
음, 네.
여기도, 여기도, 여기는 완전히 바다 한가운데 <laughs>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물이 있고요. 그다음에 옷이 진짜 화려하죠.
음, 네네. 그쵸.
아유, 좀 연예인 같아요.
음,
근데 이걸 알아두셔야 될 게 이 카드가 1909년에 만들어졌다는 거. 영국에서.
음.
그래서 이런 복장이 그때 약간, 그때도 조금 옛날 복장이지 않을까요? 이런 복장이?
1909년이면은, 네, 뭐, 이 정도 복장까지는 아니었겠지만, 네.
그쵸.
음,
하지만 가장 화려한 복장이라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여기 연꽃이 그려져 있죠.
음.
네. 그 연꽃의 뜻은 의미가 뭘까요? 상징?
어떤 정화? 일단 기본적으로 정화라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어떤 무의식과의 연결성? 뭐, 예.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우주의 비밀을 담고 있는 뭐 이런, 네, 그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는 정화의 뜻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물이니까 감정의 정화가 많이 일어나겠죠.
음, 음, 네네.
네. 그 다음에 컵이 있는데 컵에 물고기가 있어요.
네, 물고기가 있죠. 네.
네, 물고기의 뜻은 다산의 뜻이 가장 고대서부터 다산의 상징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음, 네. 혹은 이게 뭐 꼭 물고기가 하고 이제 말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어떤 영적인 세계와의 어떤 연결성과 어떤 그런 채널링 같은 그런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네.
네.
그 페이지들은 각자가 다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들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컵의 페이지는 무슨 영적인 메신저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카드의 뜻이, 제가 그 웨이트가 쓴 Pictorial Key to the Tarot를 이렇게 보는데 이 카드의 의미 중에 아이돌이 있어요.
<laughs> 아이돌, 예.
네, 아이돌이 있어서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아이돌 안 같거든요, <laughs> 그림이.
아, <laughs> 아,
아이돌 같이 보여요?
아이돌은 아닌데 물회.
음.
응?
물회.
물회?
물회요?
무슨 또 뜬금없이 물, 이거요? 물회?
그러면 데일리 카드로 이걸 뽑으면 아, 오늘은 물회를 먹으러 가겠군.
네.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안 그래도 아까 우리
아, 네.
우리 저기 세이지 주문 들어와가지고 세이지 붙이러 아까 갔다 왔거든요. 우체국에.
네, 그 옆에 물회집이 있더라고요.
물회집이 있어. 나 물회 먹고 싶었는데 아까 내가 그랬거든.
음,
나중에 물회 먹으러 가요.
네.
물회 진짜 좋아하는데.
음. 어쨌건 뭐 한 100년 전에는 뭐 이 복장이 아이돌이었을 수도 있고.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네네.
네.
음,
그래서 아이돌처럼 굉장히 인기 있고, 굉장히 핸섬한, 잘생긴 남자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페이지니까 한 20대? 예.
그러니까 미소년 같은 느낌이죠? 네, 네.
그쵸, 그쵸. 이제 미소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 카드가 나오면 선생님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세요?
뭐 질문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
글쎄요. 어떤 식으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 옛날에 그 케이블에서 라이브 방송할 때 이 카드가 되게 조금 가끔 나왔었는데요.
네. 음,
이 카드가 나오면 영적으로 능력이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때로는 조금 그 영적인 능력에 휘둘리는 분들도 계셨어요.
음,
어떤 분은 이제 영적인 능력을 가지신 분, 근데 가졌는데 자기가 컨트롤을 아직, 그러니까 페이지니까 아직 컨트롤을 못해서 휘둘리시는 분도 있었고, 또 한 분은 이제 신을 받으려고 준비 중인 분도 계셨어요.
음, 음,
근데 꼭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알아주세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분들도 계셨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넘어가도 될까요? 더 해주실 말씀 있나요?
아니요, 뭐 대표적으로 또 임신 카드이기도 하고요. 예, 임신을 나타내는, 예, 뭐 그런 카드이기도 합니다. 예. 네네네.
다산이니까.
음,
네. 자, 그 다음에 나이트로 넘어갈게요.
네. 음,
너무 좋아. <laughs> 백마탄 왕자님이야.
네.
막.
음, 네네.
아니, 근데 그거 보셨어요? 프리티 우먼 보셨어요?
줄리아 로버츠 나오는 거요? 네네.
거기 맨 마지막 장면에 물론 백마는 아니지만 하얀색 그 리무진을 타고 꽃다발을 딱 들고 이렇게 오잖아요.
음, 음, 네. 리차드 기어가. 네.
남자니까 잘 기억을 못 하시는 수도 있고 여자들은 막 뭐 오래된 영화지만 확 박혀가지고 그거예요.
<laughs> 음, 음,
컵은 마음을 뜻하죠.
음,
내 마음을 받아줘 라고 이제 백마를 타고 오는 거죠.
음, 음.
여기에 뭐야, 물고기가 네, 그려져 있어요.
물고기죠. 네.
물이니까.
음.
그 다음에
깃털이 머리하고 발에, 예, 신발에, 예, 깃털이, 예, 날개가, 예, <laughs> 깃털이 아니라 날개죠.
날개. 네. <laughs> 그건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네. 예. 음, 뭐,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예, 어떤, 우리가 왜 그 머리나 신발에 이렇게 날개 달려 있는 걸 이렇게 머큐리의 상징으로서 이렇게 머큐리는 어떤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어떤 전령 같은 거잖아요.
네. 헤르메스. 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좋은 소식, 뭔가 굉장히 흡족한 마음에 흡족한 어떤 좋은 소식을 가져다주는, 예, 그런 사람.
네.
음,
자, 그리고 아까, 저번 시간에 그 완드 나이트는 힝 하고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급하게 또는 빨리 진전되는 그런 뜻인데 얘는 뭔가 되게 우아하고 타박타박 걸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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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진행 속도도 알 수 있는 거죠.
네네.
되게 우아하게 쫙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뭔가 전쟁을 하러 나가는 어떤 기사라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소식을 전하는 약간 좀 전령 외교관 같은, 그러니까 전령이라기보다는 외교관 같은 느낌? 중재하고 뭔가 이렇게 소식, 좋은 소식을 전하면서 화친을 하고, 예, 이러한 느낌이 더 강하죠.
네.
예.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뭔가 굉장히 뿌듯하거나 마음에 들거나 행복한 이제 그런 소식이 나한테 다가오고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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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그게 이제 프로포즈도 될 수 있고
음,
다른 소식이 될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네, 그런 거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혹은 뭐 비슷한 또래 굉장히 잘생긴 남자 <laughs> 뭐 이렇게 네, 볼 수도 있고요.
네.
네.
그쵸.
음.
40대가 뽑아도 같은 나이일까요? 40, 50대가 뽑아도?
40, 50대가 뽑아도 40, 50대 여자분들이 뽑았을 때
그쵸.
그러면 약간 조금 어린 아이일 수도 있죠. 네.
많이는 차이 안 나지만 네다섯 살 정도 아래?
음, 음, 음.
예, 그 정도 아니면, 그 정도.
어리진 않고 어느 정도 완숙함이 있으면서도 뭔가 저렇게 젊음이 느껴지는.
그쵸. 솔직히 50대에 10살 어려도 40이에요. <laughs> 그냥 10살 정도 될 것 같아.
<laughs> 네네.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예.
예.
그래서 뽑는 분의 연령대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왔다 갔다 나이대를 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